중심 취업엔 2부의 문을 열겠습니다.
네, 요즘 사회가 소통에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취업엔 2부에서는 이 소통 잘하는 방법 준비했으니까요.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경호의 소통 리더십 지금 시작합니다.
네, 소통 리더십 시간 준비해봤는데요. 어떻게 하면 잘 소통할 수 있을지 한번 들어보죠. 네.
네, 이분이 이틀 연속 출연하시고 뭐 요즘 대세입니다.
네.
엔학고레 소통아카데미 정경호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자, 먼저요, 이 화면을 통해서 오늘 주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소통도 스킬이다.
네.
오, 소통도 그러니까 기술이 필요하니까 좀 배워야 된다. 뭐 이런 의미일까요?
그렇죠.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아, 네, 뭐, 소통은 뭐 스킬이다 해서 뭐 기술과 노하우만 빨리 외우자, 배우자, 뭐 이런 의미만 있는 건 아니고, 저는 적어도 소통은 좀 결단이 좀 필요할 때 그 전에 저는 보통 세 가지로 소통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네.
첫 번째는 나와의 소통이 있을 것이고요. 또 남과의 소통이 있을 것이고, 또 신과의 소통이 있다.
네네.
이렇게 세 가지로 정도 나누는데, 신이요.
신이요?
그러니까 종교적 소통이죠.
예, 예, 예. 아,
예, 그리고 이제 남과의 소통은 이제 사회적 소통, 이제 자와의 소통, 뭐 영혼의 소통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는데, 주로 이제 제가 기업체 강의를 좀 하다 보니까 대부분 이제 뭐 조직이라든가 뭐 노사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이제 뭐 소통 강의를 좀 해달라 이렇게 할 때는 대부분 남과의 소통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방법과 노하우를 알려달라고 합니다. 물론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그 전에 해야 되는 반드시 중요한 작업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남과의 소통보다 더 중요한 건 자신과의 먼저 소통이 좀 돼야 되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실제로 살아가다 보면 자신과의 소통을 별로 하지 않습니다. 그 극단적인 예가 저는 그 자살과도 좀 연관이 있지 않나. 그래서 그 부분도 제가 좀 추후에 말씀 한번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 그 심각한 자살 문제 그리고 자아의 소통이 실패했다고 이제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이게 어떤 내용인가요?
먼저 좀 질문 한번 드리고 싶은데요.
예.
우리 두 분께서는 그 영혼이 있다라고 믿으십니까?
영혼이요?
영혼이요? 되게 어려운 질문이네요.
영혼. 저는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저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좀 그렇죠.
네. 왜요?
예, 이런 질문을 딱 받으면 사실은 있나?
네.
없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한번 그래서 연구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또 찾아봤더니 미국에 독특한 의사가 있었더라고요.
네.
400명의 임종 전에 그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임종 전과 임종 후의 몸무게를 재봤더니 400명입니다.
네. 네.
몸무게가 정확하게 차이가 있었습니다.
네.
어.
돌아가시고 나서 몸무게가 얼마 차이가 있었냐면 예, 22g 차이가 있었습니다.
한 그램 아니에요? 그램 정도? 22g.
22g. 그래서 저는 아, 이 22g이 영혼이 있다는 증거다. 이 과학적인 증거다. 그래서 저는 이 자와의 소통이 왜 중요하냐 이런 말씀 좀 드리냐면 내면과의 소통을 통해서 본인이 질서가 잡히고 정리가 돼야 남과의 소통에서도 정말 가식과 위선이 아닌 좀 더 정확하게. 근데 좀 외람된 말씀이지만 전부 어떻게 하면 이렇게 좀 약간 이쁘게 포장하려고 하는지 이런 소통에서는 스킬로만 좀 집중하고 있어서 좀 안타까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존감과 자존심을 좀 나눠서 이 자존감이 중요할까요? 자존심이 중요할까요? 자꾸 질문드려서 죄송한데, 예, 자존감이 중요할까요?
네.
자존심이 중요할까요?
자존감이 전 중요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자존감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
네네. 저도 자존감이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존감은 나 스스로 느끼는 건데 자존심은 왠지 다른 사람한테 내세우는 것 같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정확하게 뭐 거의 정답을 말씀해 주셨는데 이 자존심이라는 거는 이제 남과의 비교에서 비롯되시는 거고요.
예, 예.
자존감이라는 건 본인과의 소통을 통해서 본인 스스로가 인정하는 겁니다. 본인의 가치를 이제 인정해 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의 경우에는 자존감이 자기 스스로가 회복된 상태에서 살아가야 되는데 일단 전부 남과의 비교해서. 그래서 전 극단적으로 이렇게 말씀 좀 드릴게요. 저는 이제 기업체 강의하다 보면 일전에 제가 한번 그런 질문 많이 던졌었는데 행복하십니까?
예, 예.
뭐 이런 질문을 던지면 의외로 10점 만점에 한 60%가 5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뭐 최고의 기업이라고 하는 뭐 우리 뭐 구직자분들도 정말 들어가고 싶어 하시는 최고의 회사들이 있잖아요. 뭐 S모 회사, 뭐 H모 회사. 근데 그런 회사에서 자기가 다 강의를 다녀봐도 뭐 리더십 강의라든 뭐 소통 강의라든 세일즈 강의라든 그런 강의를 할 때마다 질문을 던지는데 60%가 5점 이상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전부 불행하다 이렇게 느끼는 거죠. 근데 그 이유가 뭘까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저는 스스로와의 소통을 통해서 자존감에 대한 부분들을 갖고 있는 것들이 아니라 전부 남과의 비교를 하고 있던 거죠.
네.
그러니까 얼마만 되면, 얼마만 벌면, 뭐 내가 이사만 되면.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본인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부분들에 있어서 좀 감사한 삶을 가졌을 때 저는 그것이 행복해질 수 있는 것이고, 만약 그러한 부분들이 있다면 이 자살의 문제도 좀 해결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전부 우리는 어떻게 하면 1960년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땐 정말 뭐 지상 꼴찌에서 두 번째 해당하는 정말 가난한 나라였는데 자살률이 이렇게 높지는 않았어요.
네.
근데 지금은요. 예, 뭐 10대 강국에 들어간다고 하지만 지금 OECD 1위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이런 모든 부분이 이 소통에 대한 부분에서 자와의 소통에 좀 실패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면서 너무 스킬에 대한 부분들도 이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만 그 스킬 이전에 그 본질적으로 그 부분들 좀 정의를 내려놓으시고 정리를 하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일단은 나와의 소통을 좀 잘해야 된다 이런 말씀, 네, 해주셨는데요.
자존감이 중요하다. 예.
사회적으로 성공하는 사람들은 소통을 잘한다는 얘기 참 많잖아요. 특히나 기업 회장님들은 뭐 직원들과의 소통을 위해서 너무 많이 노력을 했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 성공하는 리더들의 소통 방법을 좀 듣고 싶거든요.
네, 그렇죠. 뭐 이분들께서도 특별하게 제가 뭐 앞전에서 말씀 좀 드렸지만 이분들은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굉장히 자존감이 높았다라는 겁니다. 예, 주변 분들과 비교한다거나 본인을 자꾸 폄하시키는 것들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자신감과 자부심을 계속해서 불러일으키면서 어떤 것에도, 예, 그런데 소통의 방식과 방법에 있어서 이분들은 이런 명언, 이런 격언으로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가랑비 옷 젖기다. 그래서 끊임없이 치열하게 순간순간 한 방이 없다라는 거죠. 소통에는 한 방이 없습니다. 이거 한 번만 하면 게임 쫑! 뭐 이런 거 없습니다. 제가 뭐 저번 시간에도 우스갯소리로 말씀드렸지만 저도 뭐 소통과 관련된 책들도 강의도 뭐 하는 입장에서 집에서 별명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예, 저는 소통의 전문가가 아닙니다.
먹통.
좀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네.
예, 전 집에서 별명이 <laughs> 먹통입니다.
예,
네.
먹통.
먹통. 예, 예.
예, 먹통 정경호입니다. 자, 이 말씀 드린 이유는 뭐냐면 이만큼 정말 힘든 작업이 세상과의 소통이 아닐까.
예.
그런데 우리의 삶 자체가 이제 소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공한 사람들의 진면목을 본다라고 한다면 정말 자그마한 것들에 감사하면서 본인과의 끊임없는 자아와의 소통, 그러니까 자존감을 계속해서 쌓아나가면서부터 남과에 대한 부분에서도 배움과 그런 겸손의 자세로 끊임없이 소통해 나갔을 때, 예전에 징기스칸도 뭐 정말 대단한 뭐 이런 뭐 업적들을 했지만 징기스칸이 이런 얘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나는 가진 게 아무것도 없었다. 뭐 소위 말해서 뭐 집안에 혹은 백에 뭐 그렇지만 딱 하나 들을 귀가 있었다고 하십니다. 성경 말씀에도 그런 말씀 있지 않습니까? 귀 있는 자는 들어라. 오죽했으면 귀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만큼 사람들이 다 안 들으려고 하는 거죠. 굉장히 교만해진 부분들이 좀 있다.
네.
그래서 성공한 분들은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와의 소통을 하면서 남과의 소통에 대한 부분에서 귀를 열어놓고 끊임없이 청취하고 경청함으로 인해서 성공의 한 단계씩 이렇게 도약해 갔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참 좋네요. 얘기 들어보니까 우리 저 정 대표님은 이제 먹통이라고 하셨는데 저는 밥통입니다. <laughs> 밥을 하도 좋아해가지고.
어울려요.
예, 예.
아, 그렇죠.
근데 저는 밥 먹으면서 소통을 많이 해요.
아, 그럼요.
예, 밥을 먹으면서 밥이 얼마나 즐거운 시간이에요.
어, 그렇죠. 대화할 수 있고.
맛있는 것을 함께 먹으면서 그 맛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네.
그렇죠.
저는 이런 식으로 이제 식사를 하면서 소통을 많이 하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이 소통이라는 게 속성 과외 이렇게 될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정경호 대표님한테 과외라도 좀 받아볼까 했는데, 아, 그래도 좀 어느 정도 기본적인 스킬이라도 좀
네.
네, 그렇죠. 오늘 말씀드려야죠.
알려주시면 제가, 예.
저는 소통의 스킬로는 이렇게 쫙 정의를 한번 내려보고 싶습니다. 뭐 대단한 전문가도 많으시고 대단한 이론자 학자분들도 많으시는데 제가 이제 뭐 나름대로 개인적으로 연구하고 또 사회생활하고 조직생활하면서 나름대로 결론을 내린 건 소통에는 세 가지 반드시 스킬이 필요하다. 첫 번째는 미소와 칭찬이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질문과 경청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애정과 인내인데, 이 미소와 칭찬에 대한 부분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칭찬에 인색할까요? 익숙할까요?
인색할 것 같아요.
좀 인색한 편인 것 같아요.
네, 엄청 인색합니다.
네. 어,
네.
예, 제가 극단적 예시를 하나 드리면 3, 4년 전에 대박을 쳤던 책이 있죠.
네.
칭찬과 관련돼서 한 3, 4년 넘었나요? 왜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고래도 춤추게 한다.
이 책 제목을 근데 바꿔야 됩니다.
왜요?
예, 칭찬은 칭찬은 고래만 춤추게 하고 있다.
고래만.
이렇게. 그래서 실제로 뭐 칭찬 별로, 고래만 하고 있는 거죠.
<laughs> 고래? 예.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에서 칭찬은 결단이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리면서 실제로 이 칭찬이 얼마나 어려우냐면은 제가 이제 두 달 전에 이제 경험했던 건데 뭐 아무 일도 아닙니다. 근데 보통 20, 30대, 30, 40대는 이제 여자분들이 빠마를 하시면 이 빠마의 스타일이 좀 달라지지 않습니까? 남자들이 얼마나 칭찬을 못 하냐면 30, 40대, 아니 40, 50대가 이제 빠마를 하고 왔더라도 이제 물론 이제 초원의 왕자들이 돼서 오죠. 이렇게 머리를 너무 심하게. 근데 이제 집에 딱 들어갔는데 강의 끝나고 딱 지도에 들어갔는데 정말 순간 당황했습니다. 이 웬 사자 새끼가 이렇게 한 마리가 <laughs> 이렇게 제가 저도 모르게 아, 머리가 이게 사자도 아닌 게 뭐야. 근데요, 중요한 건 가슴에 품는다는 겁니다.
어,
한이 맺힌 거죠. 예. 그래서 이제 <laughs> 엊그저께 밥을 먹다 아무 일도 아닙니다. 이렇게 밥을 먹다가 내가 사자면 넌 말이야 이러는데 제가 아, 나 보복을 당하는구나 이런 생각. 뭐냐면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칭찬받고 싶어하는 존재라는 겁니다. 매슬로라는 심리학자가 발표를 했습니다. 사람은 5단계 욕구가 있다고 했는데 기본적으로 그렇죠. 생리적 욕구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안전 욕구가 있고 세 번째는 애정 욕구가 있습니다. 최상의 욕구 두 가지가 뭐냐면 존중 욕구와 자아실현 욕구입니다. 이 존중이 뭐죠? 그렇죠. 칭찬받고 인정받고 싶어한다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 칭찬은 말 그대로 표현하면 사람으로 하여금 존재 가치를 확인시켜줘요. 물론 칭찬과 인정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칭찬은 사람을 좀 신나게 하는 거고요. 인정은 사람을 힘나게 하는 거다. 이렇게 좀 정의 내릴 수 있는데 아무튼 첫 번째 스킬은 뭐냐면 끊임없이 미소를 지어주면서 칭찬했을 때 그 사람의 소통에 스트레칭이 된다.
음,
우리 운동 좋아하시잖아요. 그렇죠? 어떤 운동을 하든지
네.
예, 저는
반드시 해야 되는 운동이 있습니다. 뭐죠? 골프를 하시든 농구를 하시든 축구를 하시든 복싱을 하시든 반드시 스트레칭이죠.
준비 운동, 스트레칭? 그렇죠.
스트레칭.
스트레칭.
미소와 칭찬은 소통의 스트레칭의 최고의 스킬 중에 하나입니다. 이 정도만 간단히 좀 정의를 나중에 좀 시간이 되면 이 문제 집중적으로 다시 한번 좀 말씀 좀 드리도록 하고요.
네.
두 번째 세부적인 소통의 스킬로는 이제 질문과 경청이 있습니다.
네.
저에게 누군가 아, 선생님 소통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럼 저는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소통은 질문입니다. 네, 질문을 어떤 거를 던지냐에 따라서 인생이 바뀌기도 하고요.
음, 네.
예, 말 그대로 표현해서 그 사람의 앞으로의 방향이 달라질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저한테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던졌습니다. 30대 후반에 10년 후에 정경호 씨는 어떤 모습이 되길 바라십니까? 이 질문을 딱 던졌는데, 오! 제가 가슴이 이렇게 탁 막히는 거예요. 근데 그 질문 하나에 아, 내가 인생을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다 이런 식의 아주 깊은 생각을 가지게 했던, 그래서 이 질문 놀란 어떤 소통의 어떤 방식, 어떤 그 세계로 끌어들이는, 그래서 소통의 핵심 프로세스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리면서 저는 끊임없이 그 질문들을 본인에게 좀 먼저 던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뭐 내가 별로 행복하지 않다 그러면 야, 너 요즘 왜 행복한 거야? 왜 행복하지 않은 것 같아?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세요. 그럼 놀라운 울림이 있습니다.
네.
이 내 안에서 막 울림이 있어요.
음,
왜? 영혼이 있기 때문에.
네네.
예, 가끔 그런 생각 안 해보세요? 심장이 왜 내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막 지가 혼자 뛰고 있지?
네.
멈춰 그러면 또 멈추지도 않잖아요.
음,
그렇죠.
예, 너 뛰어! 이게 뛰지 않잖아요. 아, 저는 영혼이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 영혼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면 내 안에 불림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소통의 세부 스킬, 두 번째는 예, 질문과 경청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면서 우리나라에서 경청을 제일 잘하는 사람들이 누굴까요? 물론 이제 두 분은 워낙에 최고의 MC 두 분이시니까 워낙에 잘하시는데 두 분을 빼고 제가 봤을 때 우리나라에서 가장 경청을 잘하는 사람, 이게 아주 중요한 경청의 핵심 스킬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이고, 별 말씀을. 예, 방청객?
방청객?
예, 그분도 경청 잘하시잖아요.
그렇죠. 일단 들어오니까. 근데 <laughs> 그렇죠. 그렇게 따지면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특정인을 지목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사실 조만간 KBS 아침마당에서 한번 불러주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laughs> 그 이금희 씨가 저는
예.
아, 네.
우리나라 최고의 경청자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 아, 이금희 아나운서요?
예, 보시면 이금희 씨의 경청태를 자세히 보시면 앞에 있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뭐 토크를 한다거나 이랬을 때 앞에 어떤 분이 얘기를 하시면 전심을 다해서 이렇게 경청을 해주십니다.
예.
네.
어머, 어머, 그러니까 온 얼굴과 온 몸으로 해서 얼굴은 끄덕거리면서, 그래서 맞장구 심리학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아하고 오만 해줬을 때 여성분들은 소통하는 건 거기서 끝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오빠 나 어제 누구 만났다? 뭐 신도림역에서 누구 만났다? 그랬을 때 남자분들은 그래서 이렇게 묻잖아요. 굉장히 실수하는 겁니다.
네.
어떻게 해야 될까?
정말?
아, 그랬어?
<laughs> 그랬구나.
오, 그랬구나.
이렇게.
뭐 이런.
그죠?
네.
그래서 아하고 오만 계속 반복하셔야 됩니다. 아, 그랬구나.
네.
오, 대단하구나. 그래서 요 두 가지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전심으로 소통한다는 거. 머리를 끄덕거려주면서, 예, 아하고 오만 반복하는 거고. 남자분들이, 특히 이제 남자들이 이제 결혼 생활하면서 제일 안 되는 게 이 배우자 경청이라고 해서 얘기하고 있으면 TV 보면서, 그래, 알았어. 이제 요런 것들. 그래서 예, 아주 극단적으로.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부부간의 소통뿐만이 아니라 뭐 조직 내 소통, 뭐 여러 가지. 저희도 지금 뭐 소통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래서 질문과 경청은 놀라운 소통의 세부적인 스킬이다.
그렇죠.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세 번째는 이제 애정과 인내입니다. 애정과 인내를 왜 그럴까요? 그렇죠. 한 방이 없다라는 겁니다. 끊임없이 치열하게 매 순간마다, 근데 큰 것들을 하지 말고 자그마한 것들을 하나부터 열까지 눈을 마주보고, 그게 남녀노소 똑같습니다. 극단적으로 제가 이런 말씀 한번 좀 드려볼까요? 우리 그 어머님이 한번 경험하셨던 건데, 어머님의 경험 얘기인데, 나이가 많이 드셨는데 이메일 한번 보내고 싶으시다고, 컴퓨터를 배우고 싶다고.
네.
그래서 오케이, 엄마 내가 한번 사드릴게요. 사줬어요. 근데 매일 이메일을 보내시는데 제가 칭찬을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야, 80 넘으신 분 중에 이메일 보낼 수 있는 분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매일매일. 네.
그날 저녁에 오리 잡아갖고 오셨잖아요. 예?
어휴.
와.
큰 돈 들여서. 예?
이야.
남녀노소 다 똑같습니다. 예, 미소와 칭찬, 이 질문과 경청, 애정과 인내를 가지시고 끊임없이 결단하시고 그 부분들을 내가 현실 속에서, 내가 삶 속에서 순간순간마다 했을 때 소통은 최고의 어떤 삶의 어떤 윤활유가 될 것이고 삶의 아주 중요한 방향이 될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지금 내용을 조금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미소와 칭찬으로 좀 몸을 풀고 그리고 뭐 애정과 인내를 가지고 질문과 경청을 하면 된다.
음. 네.
뭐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데 제가 네.
음. 거기에 아하고 오를 섞어서. 예, 예.
아, 오, 네. 칭찬 부분에서 제가 궁금한 점이 있었는데 무조건적으로 좀 공감하기 어려운 부분을 잡아내서 칭찬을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칭찬과 아부는 결정적 차이가 있습니다. 진정성이 없는 겁니다. 아부는.
네네.
예, 칭찬은요, 아주 구체적이에요. 그래서 칭찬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신체적, 외모적 칭찬이 있고요. 과정과 행위를 칭찬하는 게 있습니다. 이 과정과 행위를 칭찬은 누가 해야 될까요? 그렇죠. 조직의 리더들이 해야 되는 칭찬입니다. 우린 결과만을 칭찬하죠. 예를 들어서 제 아들이 90점 맞아갖고 왔습니다. 아들 90점 맞았어? 잘했어. 이건 칭찬이 아닙니다. 어떻게 칭찬해야 될까요? 야, 우리 아들 정말 열심히 하더니 그렇게 막 성실하게 학원도 우리 아들 잘했어. 이런 경우가 뭐죠? 과정과 행위가 집중이 됐을 때 올바른 칭찬이 되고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네.
그렇죠. 신체적, 외모적 칭찬하는 겁니다. 근데 그냥 뻐꾸기를 날립니다.
네.
얼굴에 질서가 없는 분이신데 뭐 미인이다 막 이렇게 뻐꾸기 날리고 뭐 몸매가 장난이신 분한테 몸매가 너무 예술이세요. 이거 다 압니다. 근데 예, 그렇죠.
아, 장난이 대 예술. 아, 예.
그래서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건 뭐냐면 좀 더 구체적으로 해서 눈 따로 코 따로 입 따로 부분 부분 따로따로 칭찬하는 것도 굉장히 놀라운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들을 통해서 사람으로 하여금 미소 짓게 만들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저는 칭찬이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리면서 남녀노소 상관없습니다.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 한다는 거죠. 누구나. 왜? 남자는 누구에서 목숨을 바친다 그러죠? 남자는 누구에서 목숨을 바칩니까? 자기를 인정해준 사람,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한테.
인정이.
여자는 누구에서 목숨을 바친다고 합니까? 자기를 사랑해주는 남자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다고 하죠.
네.
결국 사람은 자신의 존재 가치를 인정해주는 사람한테 모든 걸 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말 리더든 뭐 팔로워든 상관없이 소통에 대한 부분은 결국은 삶이다. 이렇게 좀 생각하셔서 결단하시고 실행에 옮기신다면 굉장히 의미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합니다.
맞아요.
네.
칭찬도 뭐 이렇게 와닿지 않는 칭찬은 좀 그래요. 저도 저한테 날씬하다고 잘 빠졌다고 그러면 참 이게 뭔 소리요.
맞아요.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laughs>
자, 오늘은 소통의 달인이 되려면 어떤 스킬을 가져야 되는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좀 정리 좀 해주시죠.
네, 중요한 얘기는 전 자와의 소통이라 생각합니다. 끊임없이 자신과의 소통을 통해서 칭찬하고 격려하시는데 남과의 소통에만 자꾸 집중하지 마셔 주십시오. 거죠. 미소와 칭찬을 본인에게 좀 먼저 해주시고 본인에게 좀 질문과 경청을 통해서 스스로가 자존심을 내려놓고 자존감을 회복해 나가고 자존감을 제대로 정립해 나간다면 저는 삶은 소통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소통을 통해서 오늘 삶을 하루하루 정말 채워갈 수 있는 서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정말 중요한 소통의 기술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엔학고레 소통아카데미 정경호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취업엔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젊은이들이 모두 힘차게 일할 수 있는 그날까지 취업앤이 함께하겠습니다.
취업엔 있다.
우리가 있다.